돈복 넘치는 팔자인 사람들의 공통점.
어떤 사람은 유난히 기회가 잘 붙는다. 돈 쓸 일은 적고 벌 일은 많고 생각지도 못한 데서 금전운이 따라붙는다. 주변에서는 저 사람은 타고났다고 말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들의 말투, 행동, 태도에는 공통점이 있다. 돈복은 단순히 운이 아닌 삶을 대하는 방식에서 비롯된다. 1. 돈을 밝히되 집착하지 않는다. 돈의 중요성을 인정하지만 돈 자체에 휘둘리지는 않는다. 절실함과 여유의 균형을 아는 사람은 기회 앞에서 흔들리지 않고 냉정하게 판단할 수 있다. 그래서 실수도 줄고 흐름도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돈복은 욕심이 아니라 건강한 태도에서 시작된다. 2. 쓰는데도 기준이 명확하다. 아무리 여유가 있어도 돈을 허투루 쓰지 않는다. 소비에는 분명한 가치 기준이 있고 꼭 필요한 것에 아끼지 않으며 불필요한 허세에는 철저히 선을 긋는다. 돈을 어떻게 쓰는지가 그 사람의 그릇을 말해준다. 돈복 많은 사람들은 쓸 줄 아는 사람이다. 3. 사람을 통해 돈을 부른다. 돈이 따르는 사람은 결국 사람이 따르는 사람이다. 신뢰를 바탕으로 관계를 맺고 말과 행동에서 책임감이 느껴진다. 돈복 있는 사람 곁에는 항상 귀인을 자처하는 이들이 존재한다. 사람에 대한 복이 곧 돈복으로 연결된다. 4. 위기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돈복 있는 사람들은 위기 속에서도 평정을 유지한다. 조급하지 않고 더 큰 손해를 막기 위해 손절할 줄도 안다. 단기 이익보다 장기적인 신뢰와 기회를 우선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더 큰 돈이 따라붙는다. 운이 아닌 태도가 그들을 살린다. 돈복은 단순한 팔자나 운명으로 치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쓰고 어떤 사람을 곁에 두며 위기 속에서 어떤 태도를 취하는지가 결정한다. 결국 돈복 있는 사람은 삶을 복있게 살아가는 사람이다. 누구나 돈복 있는 팔자가 될 수 있다.
감사합니다.